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와플TV 은비쌤입니다. 대한민국의 남자라면 당연히 입영 통지서를 받아보셨을 텐데요. 그런데 지금 당장 입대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굉장히 난감한 문제라고 볼 수 있겠지요. 그럴 때 먼저 병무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병역 이행 안내, 다음 복무제도, 다음 현역 병상근 예비역 카테고리 안을 보시면 입영 일자 연기라는 상세 카테고리가 있을 거예요. 여기서 현역병 입영 일자 연기 사유별 연기 기간 및 첨부 서류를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입영을 연기할 수 있는 다양한 사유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본인에게 해당하는 것, 맞는 것을 선택하여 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중에서 많이 선택하는 사유는 바로 학점은행제 대학 과정 사유인데요. 학점은행제 학습기간 수강자 사유는 학력이 학사 미만자로서 학점은행제 교육훈련기관에서 평가 인정 학습 과목을 출석 수업의 형태로 수강 중인 사람은 1회 한하여 연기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최대 2년까지 미룰 수 있는 거랍니다. 아니, 한 번만 진행하면 된다면서 어떻게 2년까지 미뤄지는 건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첫 시작을 기준으로 한 번 신청을 했으면 최대 4번까지 신청 가능하다는 소리랍니다. 1학기마다 6개월씩 미뤄질 수 있고요. 단 학점은행제 사유로 선택했다면 해당 조건이 충족되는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만 28세 미만, 4년제 미만의 학력, 5회 미만의 연기 횟수 730일 미만으로 연기, 그리고 고등학교 졸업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활용 가능하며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주관한 교육제도이기 때문에 학점 취득 및 학위 취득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만약 고등학교 졸업자 학력으로 군 입대 연기를 한다면 전문 학사 정도는 학점은행제로 병행하며 맞출 수 있다는 의미이죠. 여기서 잠깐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은 반드시 입영 날짜를 확인해 주셔야 하고요. 입영일 5일 전에 수강 신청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군연기 학점은행제 수업 커리큘럼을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한 학기마다 최소 온라인 과목 4과목, 오프라인 과목 1과목을 신청해 주셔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오프라인 교육원은 최소 주 1회씩 출석을 해주셔야 해요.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은 교육원마다 교육 방식이 다르니 하기 전에 은비쌤과 미리 상의하면 주 1회 출석을 격주 출석으로 되는 곳 혹은 화상 수업 등으로 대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 다음 오프라인 출석률이 80% 이상 떨어질 경우에는 군 입대가 취소가 돼요. 그러니 꼭 필수 출석을 해주셔야 한답니다.
세 번째로는 1학기는 3개월 반 동안 진행이 된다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 학습자가 반드시 해주셔야 할 행정 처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 병무청에서 학점은행제 수업자임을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두 번째, 학기 연장 서류를 제출하셔야 돼요. 이거는 다음 학기를 진행하실 때 제출을 하실 거고요. 당장 첫 학기에는 제출하지 않을 거예요. 세 번째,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습자 등록, 학점 인정 신청. 이거는 1월, 4월, 7월, 10월 달에 신청 일자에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군연기 학점은행제 신청 시 주의사항입니다. 병무청에 최소 5일 이전에 서류를 3가지를 제출해 주셔야 하는데요. 연기 신청서, 재학증명서, 수강신청 확인서 이렇게 제출을 해주셔야 해요. 두 번째는 학점은행제 수강 신청은 매달 교육원 수업이 열리나 과목이 정원이 있기 때문에 꼭 은비쌤에게 먼저 확인 요청을 하신 후에 신청을 해주셔야 한답니다. 세 번째로는 오프라인 교육의 경우 정원이 빨리 차니 은비쌤에게 꼭 말해주세요. 이 과정을 모두 처리하기까지 최소 한 주에서 2주는 걸리니 한 달 전부터 준비하여 꼭 우편 혹은 온라인으로 서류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위의 사항들은 군 연기하시는 분들이 필수로 알아두셔야 할 사항이고요. 여기까지 군대 입영 연기하는 방법 한번 알아봤는데요. 잘 이해가 안 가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은비쌤에게 연락 주시면 관련 서류와 그 과정에 대해 더욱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아직 안 해두셨으면 꼭 해주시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을 들고 올게요.
모바일 카카오톡에서 스펙타임을 검색한 후 친구 추가를 하고 물어보시면 바로 알려드려요.